어머, 괜찮으신 것 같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치비토케 집사 김가은입니다.
Nari nsanzwe meze uko nyene mano.
I'm familiar with unrequited. I know you got a heart that's undecided, just like mine. It takes its sweet time.
Kwezi.
출발.
야, 데이비드!
데이비드.
데이비드, are you okay?
No.
Are you okay?
Yes, I am okay. Yes, 아니야,
자, 저희가 지낼 여관 장소인데요. 참 치비토케와 우리가 온다고 치비토케 여관을 세 군데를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두 명씩 여기서 한 방에서 같이 자기로 했습니다. 한번 방 구경해볼까요? 여기가 저희 방이에요. 어머, 괜찮으신 것 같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치비토케 집사 김가은입니다. 오늘 저희의 주인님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방 주인이라고 들었는데, 네, 여기. 네, 상당히 <laughs> 여기 어떤 곳이죠?
이곳은 치비토케입니다.
호텔이에요, 호텔.
이곳은 치비토케 여관 같은 곳입니다.
호텔이라고요? 확실합니까? 자, 그럼 소개 한번 해보시죠.
일단 여기에 어메니티로 수건이 제공됩니다.
예, 와. <laughs> 자, 김간이 쓸 수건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곳을 보면 조금 더러운 물과 씻는 샤워기가 있고 조금 더러운 세면대와 더 더러운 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 수 있는 거 맞죠? 혹시 저희 여기서 며칠 지내나요?
3일 지내고요.
<laughs> 개미치.
하지만 여기 휴지도 제공됩니다. 누가 쓴 것 같네요.
자, 또 침실.
자, 침대는 아주 푹신푹신한 매트리스로 깔아놨습니다.
오, 아주 커버가
하지만 빈대가 나올 수 있으니 <laughs> 조용히 합시다.
아주 이쁘네요.
남편을 기다리는 모습.
네, 문은 이렇게 수동적으로 잠그면 돼요. 왜냐면 문고리가 없거든요.
손잡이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잠그고 끝입니다. 누가 창문을 깨고 가져가지 않을까 싶지만, 네.
야, 누구야? 어? 왜 아무도 없지?
누가 뒤야? 아, 이게 화장실.
왜냐면 화장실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1, 2, 3.
Amwe kandi mubigirana amasifa arega se amasifa mani amanini bariko baransunda.
저 거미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뜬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어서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 내 기대는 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 걸 믿지 말아요. 너의 구겨진 꿈을
Tanga muhe n'ingoga, muhe n'ingoga. No.
모두 높은 곳으로.
아!
Now we are going to learn taekwondo. But you have to, you can.
또 사랑을 찾아 파도를
이제 걸어서 갑니다. 우리는 마치고 바이크를 탈 수도 있지만 돈을 아끼고 도토이와 함께 키네와 함께 yes 갑니다.
Nari nsanzwe meze uko nyene mano.
<laughs> 무가 맛있어요. Thank you. 청소를 하고 있지만 뭔가 이상한 그림이 그려지는. 저게 빗자루인가요? <laughs> 아! 빗자루예요? 그냥 손으로 짚는 게 더 빠르지 않겠어요? <laughs>
님이 하세요.
아니, 데디아니가 다 한 것 같은데 원래 저 빗자루거든요. Yes, like that. 와, 이게 8살의 모습입니다. 믿기지가 않죠? 이게 20살의 모습이고 믿기지가 않습니다. 오늘 아침 뭐야?
만다지랑 케냐티.
케냐티. 여기서 케냐티를 무슨 맛이에요?
맛있어요. 우유 맛도 나고 달고.
네 이상 여유로운 모닝티를 즐기고 있는 제이.
Yes, like that. 자, you have to block your face, your head. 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곧 저녁을 먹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오리탕.
그리고 우갈리인데요. 우갈리가 엄청 하얘요.
Urabona abantu baboneka ngo ni benshi.
엄청 하얘요. Are you done? 자, 1, 2, 3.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iji. Happy birthday to you. 와, 진짜 몰랐어. Happy birthday, Miji.
Happy birthday, Miji. Thank you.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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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인사 hi.
정말이야 널 좋아하는데 빨갛게 익은 내 얼굴 이걸 증명해.
Go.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날 바라봐, 바라봐, 바라봐.
오야.
자, 오늘은 미지 생일이고요. 오늘 미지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어요. 저희 무릎에 아이들 한 명씩 앉히고 아이들 이렇게 미지를 축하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고요.
Foundation.
Kurushaho kunyigisha niko nanjye ngenda nkubahisha.
Nasanze ari cyo wanga, nicyo kugendera mu nzira zawe.
Nkoresha ibyo ushaka gusa, bimpa amahoro n'umunezero. Sinabasha
kubaho ntakureba, kujya kure yawe niko kuyoba. Ijambo ryawe,
ijambo ryawe riganje umutima wanjye, nta n'umwe wankunda nkamere nkawe.